어, 네, 이번 프로젝트는 회색도시의 반란, 부평의 그래피티의 벽을 허하라 라는 프로젝트인데요. 부평이 무채색의 도시라는 인식이 대부분 사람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그래피티 작업을 통해서 이 도시가 다양한 색깔로 변해지는 모습을 소개하면서 이 서브컬처라는 장르를 시민들에게 알리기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엘에이씨 크루의 헥스터 작가라고 합니다. 어, 인천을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고 이번 부평 언더시티 프로젝트에 한 세 번째 정도 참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평 언더시티 프로젝트는 서브컬처 문화를 이제 인천에 널리 전파하고 계속 일반 시민분들께도 같이 참여를 장려하는 그런 프로젝트의 일환이고요. 오늘은 여기 삼산체육관에 엑스파크 게임장에 왔고, 이런 이 기물 있죠? 램프, 스케이트 타는 이 램프에다가 저희가 그래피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주 뜻깊은 작업이고, 이 계기를 통해서 어, 많은 시민분들이 이제 그래피티 문화를 좀 많이 경험하고 또 시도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문화가 어, 접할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은데 어느 특정 지역에만 많이 이제 몰려 있는 게 좀 안타까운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많이 이제 참여하고 또 스스로가 또 이런 서브컬처의 주체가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번에 부평하고 이제 문화도시 부평이라는 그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 부평에 한 세 군데 대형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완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 지역은 이제 스케이트보드 파크였는데, 기존의 스케이트보드 파크가 아마 전국적으로 다 비슷할 거예요. 그냥 기물만 갖다 놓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스케이트보드를 탈 수 있는 그런 분위기? 분위기는 조성되어 있지 않더라고요. 그냥 보통은 일반적인 공원에 그냥 딱 있거나 아니면은 엑스게임류의 그런 서브컬처 문화들과 전혀 관계없는 공간에 다 있다 보니까 굉장히 깨끗하게만 관리가 돼 있는 분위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번에 한번 진짜 그래피티라는 요소를 더해서 스케이트보드나 이런 거리에서 탈 수 있는 그런 기구들이 되게 많이, 많이 있잖아요. 엑스게임이라고 해가지고 뭐 자전거도 있고 킥보드 같은 것들도 있고, 그런 것들을 다 타면서도 좀 더 재미있게 탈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좀 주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삼산 월드체육관에 있는 그 공원에다가 진짜 엄청 큰 규모로 그래피티를 다 작업을 했고요. 그 앞에 보면 또 청소년 수련관이 있는데 거기에도 일반적으로 저희가 제일 많이 하는 낙서 스타일을 가지고 청소년들에게 주고 싶은 메시지들을 진짜 좀 자유분방하게 섞어서 넣어가지고 기둥이랑 그다음에 컨테이너랑 벽이랑 해가지고 하나의 공간을 다 청소년들이 이곳에서 그냥 왔을 때 뭔가 그냥 단순히 배우러 오는 공간이 아니라 뭔가 좀 자유로움을 느꼈으면 좋겠다, 좀 더 에너지를 좀 줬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를 담아가지고 청소년 수련관 작업을 했고, 여기는 지금 부평 삼거리역 앞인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차를 타고 오가거나 아니면 지하철에서 올라와서 바로 보이는 벽이거든요. 굉장히 자리가 좋아가지고 이것을 선택을 했는데 뒤에 보시는 것처럼 어떤 작업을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원래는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엔브이엠 베어라는 시리즈가 있는데 그걸 하려고 했는데 또 여기 건물주께서 공익적인 걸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원래 또 하고 있던 시리즈 중에 하나인 독립운동가 시리즈로 작업을 하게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김 선생님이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는 헤드폰을 끼고 계신데 컨셉은 과거에서 미래 소리를 듣는다는 컨셉으로 해가지고 흑백의 인물을 작업을 하고 주변으로 컬러풀한 색깔로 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들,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이어졌던 말들 이런 것들을 다 섞어가지고 그래피티 글자들 요소들을 좀 가미를 해서 우리에게 좀 필요한 메시지가 무엇일까를 좀 더 고민을 해서 김 선생님이 아무래도 문화의 힘이라는 걸 예전부터 많이 이야기해 주셨고, 우리가 지금 작은 나라에서 지금까지 성장해왔던 많은 원동력이 문화의 힘이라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더 앞으로 더 발전되고 저희가 하고 있는 그래피티나 뭐 다른 서브컬처의 여러 가지 분야들도 이제는 좀 더 이제 음지에서 좀 더 양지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가지고 저희가 원하는 세상, 저희의 미래를 담아서 여러 가지 그래피티 스타일로 벽을 장식하게 됐습니다. 그래피티의 힘은 즉흥적인 것도 있고 그다음에 거대한 벽에 메시지를 남기면서 나 혼자 그냥 보는 거거나 아니면은 갤러리에 들어온 사람들만 일부만 보는 게 아니라 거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그 메시지에 대해서 공감하고 같이 느낄 수 있다는 그런 게 어떻게 보면 그래피티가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